전남 순천시 용당동에 위치한 킴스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최첨단 프로골퍼 레슨 프로그램인 골프플러스 프로그램 스물한 타석을 완비하고 골프 동호인들에게 최적의 스크린 연습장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순천 킴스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도입한 골프플러스 연습기는 국내 골프 티비 채널 레슨 프로그램에서 활용하는 프로그램으로 단일 규모 스크린 연습장에서는 국내 최대 규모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순천 지역 골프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킴스골프 연습장 대표 안춘호입니다. 이번에 저희 킴스골프 연습장에서 골프 플러스 최첨단 연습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지역 골프 동호인 여러분께 언제든 찾아주시면 최선을 다해 성실껏 모시겠습니다. 늘 골프 동호인과 함께하는 킴스골프 연습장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모든 클럽별 개별 연습이 가능하고 골퍼의 스윙 동작 재생은 물론 타구의 정밀한 구질 분석을 통해 골퍼의 실력 향상을 단기간에 기대할 수 있고 특히 거리별 퍼터 연습 프로그램을 내장하고 있어 초급자부터 프로골퍼까지 연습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 플러스 프로그램은 클럽의 공이 임팩트되는 순간을 정밀하게 포착함으로써 비거리나 구질을 파악할 수 있어 필드 레슨을 대신하는 최적의 프로그램이라는 평가와 함께 사용자가 기기를 직관적으로 직접 조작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안춘호 대표는 투어 세미프로 자격을 취득하고 연습장을 찾은 골프 동호인들에게 직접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데 순천 지역에 거주하는 골프 동호인들에게 최적의 연습장 환경을 갖춘 시스템을 제공하기 위해 최첨단 프로그램을 구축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편 순천 킴스스크린 골프 연습장은 스물한 개 연습 타석과는 별도로 연습장 내부에 골프존 비전 플러스 다섯 대를 설치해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한 공간에서 골프 연습과 스크린 게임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안춘호 대표는 킴스스크린 골프 연습장과 함께 대리운전 사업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 앞으로 골프 유망주 발굴이나 지역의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 활동을 통해 지역에 봉사하는 실업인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싶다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 방송 차범준입니다.